미니쿠퍼를 구매하게 된 가장 큰 이유는 한 번 더 40살 되기 전에 뭔가 마지막으로 좀 재밌는 차를 좀 타보자 라는 생각이 막판에 좀 있었어요. 원래는 이제 소나타나 그랜저 같이 좀 편안하고 승차감이 좋은 차, 국산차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내년이면 40살이 되니 좀 더 젊었을 때 재밌는 차를 한번 타보자. 최종적으로 쿠퍼 S를 결정을 하게 됐고, 매물을 찾던 중에 굉장히 정비 이력도 좋고 전 차주분의 애정이 담겨 있는 그 차량을 그 미니쿠퍼 커뮤니티에서 발견을 해가지고 일요일날 밤에 제가 급하게 늦게 가서 그날 바로 그 다음날 월요일날 바로 이제 계약을 해서 가져온 차량입니다. 2009년식이고 지금 13만 8,600km 정도를 탔는데요. 키로수는 무의미한 게 이 전전 차주가 엔진을 한번 내렸습니다. 그러니까 엔진을 한번 교체를 했고요, 새 걸로. 그 다음에 미션도 오버홀을 진행을 했습니다. 하체에도 이 전 차주분이 이 쇼바를 모두 올 교체를 했기 때문에 하체에서 올라오는 소음도 전혀 없고요. 타이어라든지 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아직 트레드가 한 70% 이상 좀 남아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지금 이제 앞으로 해야 될 거는 이제 후방 카메라가 없어요. 후방 카메라를 좀 달 예정이고요. 룸미러 형태로. 그래서 내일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이 미니쿠퍼의 또 고질병이죠. 오른쪽 브레이크 전구가 또 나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같이 좀 수리를 내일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. 네, 다 왔습니다. 근데 10시에 오픈이라고 하셔가지고 아직 문을 안 여신 것 같네요. 네.
지금 이제 오른쪽 전구등을 교체하고 있습니다.
네네. 작업 시간은 1시간 정도 소요되시고요. 금요일에 미리 예약을 잡아주셔야 돼요. 네.
그러네요.
애들은 이렇게 돼 있어요.
그러네요.
네, 저것 때문에 이제 현대 센터 가시면 무조건 통교환.
통교환.
<laughs>
<laughs>
수리하시면 나중에 요 부분은 전혀 문제가 안 생기시고 나중에 문제가 생기면 전구가 나가요.
네.
그때 전구만 교환하시면 돼요.
아, 전구만.
순정 바디에 있는 건 성형으로 이제 열에 강한 재질로 성형을 하는 거예요.
치료하듯이.
치료하듯이.
네.
그렇죠.
그럼 이게 오른쪽 됐으니까 왼쪽에 생길 수 있겠네요.
왼쪽에 생길 수 있어요.
<laughs> 아, 그래요?
미니쿠퍼 2세대들이 다 고질병이에요. 2세대는 이렇게 기판이 녹아버리고 3세대는 커넥터 자체가 녹아버려요.
네. 아, 근데 왜 2세대는 고질병이 이렇게 많죠? 엔진도 그렇고.
엔진 그렇고 thermostat 그렇고.
네, 서머스도 다 교환하긴 했는데.
예.
네, 잘 나옵니다. 치도 지금 너무 오래돼가지고 교체를 좀 하려고 합니다. 어울리나? 이렇게.
해주면
이렇게. 아, 자연스럽네요.
예, 그리고 이 라인은 안 움직여요.
라인도 움직이는 거죠? 아, 고정이에요?
고정이에요. 예, 그러니까 라인 움직이는 거는 순정 비부 모니터가 있을 경우에 그건 라인 움직이는데 얘는 고정이에요.
아, 네. 참고만 해야겠네, 이거는.
그렇죠. 환기 밸브 나가신 것 같은데 연료 탱크 안쪽에서 유증기가 있잖아요.
네네.
그거를 이제 재순환 시켜갖고 엔진 쪽에 같이 태워버리거든요.
네네네.
그거를 컨트롤하는 밸브가 있어요.
네네.
그게 지금 상태가 안 좋은 거예요.
아, 그래요?
예.
그게 부조의 원인일 수도 있는 거예요?
그거가 근데 구조는 다른 원인이에요.
예.
다른 원인이고 플러그하고 ignition coil 언제 교환하셨어요?
네.
그건 모르시죠?
아, 모르겠어요. 제가 전비내구성을 가지고 있는데 전 차주 지금 갖고 있는 거 잠시만요.
예. 지금 있으세요?
룸미러를 교체를 했고요. 저 후방캠이 되는 룸미러 교체를 했고, 그 다음에 뒤쪽 브레이크 등 오른쪽 안 나오는 부분들, 그런 부분들 교체를 했습니다. 그리고 키도 되게 낡았었는데 새 걸로 커버로 교체를 했고, 요거는 제가 테두리는 인터넷으로 주문을 해서 껴넣었습니다. 근데 이제 문제는 지금 일단 진단을 했을 때 부조 현상이 조금 있다고 하더라고요. 사실 저는 부조 현상을 못 느꼈는데 진단기로 아까 테스트를 해보니까 엔진 부조 현상도 있고, 그 다음에 진단기 내에는 이 경고등은 안 떠는데 그 환기 밸브 쪽에 이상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제발 더 이상의 돈이 좀 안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걱정이 됩니다.